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그 유명하다는 경남 사천 백천사에 왔습니다. 소원을 잘 들어주기로 유명한 사찰 백천사, 지금부터 하나하나 낱낱이 이 카메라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누워서 구경할 수 있도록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사발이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자, 사발이를 열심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사발이, 자,
자, 일단은 제가 소원을 잘 들어준다는
사발이 요, 요가 요 비차야지, 사발이.
요거, 예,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요. 자,
정말로 물이 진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은 길을 담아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요게 기가 없는 사람은 암만 해도 아는 전파가 안 통한답니다.
좀, 자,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 한번 해보시죠. 예, 지금 이래 문 떼고 있습니다. 이분도 내가 보니까 기운이 없는 것 같습니다. 기가. 자, 다음 분 한번 해보십시오. 그거는 되는 게 아니고 그거는 흔들리는 겁니다.
자, 자, 어, 되네. 오, 이거요. 야하, 야하, 야, 됐어.
아, 일단은 소원이 좀 흔들리기는, 좀 들리기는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다음, 다음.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사찰, 경남 사천 백천사. 참 절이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내가 짠 게 아름답네. 이 아름답네.
공기도 참 좋고, 저 손님이 저를 자꾸 놀립니다.
아름답습니까? 안 그러면 경치가 풍경이 좋아.
경치도 참 좋고, 이런 데 오셔서 꼭 기도를 하시고, 여러분들도 좋은 구경도 하시고, 가정의 평화, 평화, 가족 건강, 하는 사업 잘 되게끔 와서 기도를 하셔서 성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사찰이 신도들도 어마어마합니다. 대단합니다. 사찰이 아주 아름답고 공기가 좋고 경치가 참 좋습니다. 제가 아까 세숫대야를 소원을 담아서 소원을 빌고 한번 떼봤는데 제가 기, 기가 없어 그런가 물이 튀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기도가 한 가지 소원을 이루어지는지는 오늘 빌었으니까 두고 보면 아, 안 알겠습니까? 제가 아까 부처님 미타와불에 몸속에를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거기에 소원을 하나 적고 그래가 빌고 그래 나왔습니다. 여기는 아주 여기는 좋습니다. 지금 저 안에 법당에는 천도제를 지내가지고 안 들어가 보고 그냥 살짝 비추고 나왔습니다. 사천 백천사 기도 도량으로 유명하고 오늘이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간혹 간혹 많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이제 와불 미타암 몸속에 제가 소원 빌었는데 올라가 보겠습니다. 스님이 절을 하고 올라가니까 등을 뭐 대나무 막대 두 개를 쥐고 탁 두드려 주는데, 그래 몇 대 맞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시원한지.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용당. 여기가 이제 저리가 아까 거기가 대웅전, 와불전, 우보살 올라가는 길. 여기가 우보살 있는 곳인데 지금은 폐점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문제로 사람들이 출입을 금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아까 내가 저 와불 미타암 <clears throat> 몸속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제가 이름을 적고 주소를 적고 제 이름을 적고 나이를 적고 소원을 딱 빌었더니 왠지 하고 나와있기는 마음이 편안한 기분이 듭니다. 저리 여기가 미타암, 여기는 지장전. 제가 아까 저기서 세 바퀴 돌고 정성을 들였습니다.
제가 아까 요 몸속에 이름을 적고 소원을 빌고 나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조개 접수를 하고 그래 소원을 딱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소원 빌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갔다 아닙니까? 그래 제가 요 스님인데 어깨가 아팠었는데 아, 몇 대 맞고 나니까 꼭 싹 나은 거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래 여러분들도 오셔서 꼭 하고 건강, 자녀, 요게가 미타 와불요 몸속입니다. 제가 줘서 정성을 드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기 오시면은 와, 뭐 이런 절이 있노 그런 감탄이 느껴집니다. 대단합니다. 여기 크게 한번 보이세요. 아까에도 스님이 요 있었는데 요서 마사지 두드려 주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평일인데도 사람이 간혹 간혹 좀 있습니다.
몇 시에 오세요?
지금 시간은 여기는 시간은 야 끝나야 합니다.
아, 끝나고요.
예.
아까 올 때 내가 그걸 했어요.
자, 연인들이, 가족들이, 친구, 형제, 데이트 장소, 기도처로 적극 추천합니다. 하트 다섯 개에서 다섯 개 다 드립니다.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 찍더라고요. 제가 아는 모든 분들이 이걸 보시고 시간이 나면은 여기 꼭 구경 오셔서 기도도 하시고 소원 한 가지는 꼭 들어준다는 기도처로 유명한 사찰입니다. 여기가 제가 이제 대웅전 이 층에 한번 올라, 일 층에 들렸다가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보이시죠? 대단합니다. 여기가 보이시죠? 대단합니다. 여기 돌았어. 이제 종을 제가 손을 징을 한번 땅 두드리고 소원을 말하면서 이 돌아간, 돌아갑니다. 제 바퀴가. 그래 소원을 하나하나씩 비는 소원종종입니다. 이거야. 보이시죠? 그래. 한번 보세요. 대단합니다. 이제요 이 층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층이 대웅전입니다. 여기서 경치를 한번 내다보겠습니다. 저 산자락 한번 보이시죠? 좋습니다. 예, 저기 못도 다 한눈에 바라볼 수 있고, 여 들어오면서 연못의 댐을 감상하면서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납골당 보이시죠? 보이시죠? 좋습니다. 예. 사찰이 이래 아름답고 이래 마음이 편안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오니까 가기가 싫어집니다. 제가 사찰 여행하는 이유는 제가 살아오면서 지은 죄가 많아서 번뇌와 속죄하는 마음으로 이래 사찰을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전생에 죄를 많이 지어서 업을 많이 닦아야 합니다. 그래, 꼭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래 공기 좋고 좋은 이런데 와서 꼭 기도를 하셔 성불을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또 요리 가면 무량수전이 있다는데 저게 무량수전 같습니다. 여기가 산신각 올라가는 길이네. 산신각. 저기가 산신각. 여기서 앉아갖고 절도 감상하실 수 있고 커피도 한잔 하실 수 있고 나무들도 한번 보이소. 참 잘 키워놨습니다.
제가 이제 무량 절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뒷모습. 아까 제가 이리 올라왔습니다. 주차장에서. 여기가 무량 만덕전입니다. 여기가 무량 만덕전.
이거 공양간에 지금 밥 먹으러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아까 여기 공랑전이요. 시간이 되면 밥 줍니다.
그러니까 이거 밥, 밥 준다 하는데, 지금 열두 시네 지금 밥 먹어야 돼.
밥도 참 잘 나옵니다. 여기는. 자, 여기가 무량 수불 만덕전입니다. 여기가 무량 수불 만덕전. 평수가 근 한 오백 평 된다고 하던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참 대단하십니다. 보이시죠? 이런 데는 들어오면 정숙을 해야 돼서 조용히 나가야 됩니다. 만덕전에서 나온 경치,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세수대야를 제가 비볐을 때 소원을 들어주면 전기가 팍 튄다는데 거기 안 튀어서 좀 마음속으로 좀 안타깝습니다. 딴 거는 다 마음에 듭니다. 하트 다섯 개에서 다섯 개를 다 드립니다. 제가. 만덕전 보이시죠? 여기 대단합니다.
금평이 오백 평이나 된답니다. 여기 일단 다 들어갈 수는 없고요. 제가 여기서 전부 이런 형태를 갖고 있다 하는 것을 간단하게 올리겠습니다. 예. 사천 백천사 기도 도량으로 유명한, 꼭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래 좋은 절 구경 한번 하시고 소원도 빌고 평생 한 번은 꼭 와봐야 할 곳이라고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사찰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잘 되어 있고 기도를 하고 나니 마음이 편안한 절은 여기가 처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트 다섯 개에서 다섯 개를 다 드립니다. 참 대단합니다. 야, 경치 한번 보이세요. 예. 저 댐도 한눈에 내다 보이고 좋습니다. 야. 꼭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런 좋은 거 감상도 하고 여행도 하고 소원도 빌고 평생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여기에 소원을 적어서 소원을 여기 빌면은 소원이 꼭 한 가지는 들어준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날이 너무 더워서 다는 못 올려드리고 그냥 요소만 간단 간단한 거 올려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지금 제가 사천에 온 김에 어, 유명하다는 사찰, 기도벌로도 거기도 유명하다는 사리암에 사리암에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이거보다 더 좋은 절은 없겠지만 또 더 좋은 것을 카메라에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